미국에서 크레딧 점수가 낮다면 이 세 개의 크레딧 카드로 해결해보세요. 첫 번째, 디스커버리 Secured 카드. 이 카드를 만들 때는 신용점수 조회 필요 없고 처음 보증금만 넣으면 됩니다. 보증금은 본인이 입력한 신용점수와 동일하게 가져갑니다. 그리고 매달 그 금액 이하로만 사용 가능하고 7개월만 성실히 쓰면 보증금도 돌려받을 수 있어 시작이 부담 없어요. 주유와 식당에서 2%의 캐시백을 주고 첫 해 끝에 지금까지 받은 캐시백을 두 배로 뻥튀기 해줘요. 두 번째, 캐피탈원의 Quicksilver Secured 카드. 처음 카드 가입 시 200불 보증금을 넣고 매달 보증금액 이하로 사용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사용 한도를 늘릴 수 있습니다. 나중에는 보증금 돌려받으며 카드 업그레이드 가능해요. 이 카드는 모든 구매에서 1.5% 무제한 캐시백을 준답니다. 마지막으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Customize Cash Reward Secured 카드는 내가 원하는 카테고리에서 3% 캐시백, 첫 해는 6%랍니다. 식료품점에서 2%를 주고 신용이 쌓이면 최소 200불에서 최대 5,000불인 보증금을 돌려받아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. 이 카드들은 연회비가 없고 신용국에 보고돼 점수가 쑥쑥 오르니까 지금 신청하면 지출하면서 신용도 쌓고 캐시백도 받고 일석이조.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